그 이야기 했었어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뭘로 안 된대요? 할례로는 안 된다. 그렇죠? 할례로는 안 된다. 의롭게 되는 거 할례로는 안 된다. 왜 안 된다고 그랬죠? 아브라함 예를 들었잖아요. 아브라함 의롭게 된 것이 할례 받기 전이에요, 후에요? 할례 받고 의롭게 됐어요? 아니면 할례 받기 전에 의롭게 됐어요? 전에. 그죠? 그러니까 십오 장에서 의롭게 되고 십칠 장에서 할례 받고, 창세기요. 그게 간격이 한 이십구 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할례는 의롭게 된 사람에게 주는 표예요. 예, 받아서 의롭게 된 게 아니라 의롭게 되었어, 이런 표예요. 이런 얘기 했었죠. 어, 학생증 줬어요. 학교 갔더니. 왜 줘요? 학생이니까. 학생증 줬기 때문에 학생이에요? 아니, 학생이니까 학생증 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음, 할례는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 의롭게 된 사람에게 주는 거다. 예, 그러니까 할례로는 의롭게 될 수 없다. 두 번째, 율법으로도 의롭게 될 수 없어요. 예, 아브라함 예 또 들었어요. 아브라함이 의롭게 된 것이 율법을 받기 전이냐 후냐? 전이다. 그죠? 예. 그러니까 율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진노를 드러내는 거예요. 예, 죄를 깨닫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율법을 다 지키면 돼요. 근데 지킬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의롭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안 된다. 그럼 뭘로 되냐? 뭘로 된대요? 믿음으로. 뭘로 의롭게 돼요? 믿음으로 된다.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여섯 가지로 쭉 얘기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하는 말이 뭐냐면 사 장 이십이 절에 이런 믿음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믿음이래요? 약속을 믿는 믿음. 예, 아들 줄게 했어요. 아브라함이 믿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의롭다 여겨줘요. 예. 그러니까 약속을 믿는 믿음. 어떤 약속이라고요? 아들 줄게. 아들 준다는 거예요. 그걸 믿으니까 의롭다. 우리는요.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에게도 하신 말씀이 아들 줄게요. 아들. 우리에게도 아들 줄게. 그러니까 믿어요. 그러니까 의롭다. 이제 인정해 주는 것이죠. 그게 이제 사 장 이십오 절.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것을 믿는 자는 의롭게 여겨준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도 아들을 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에서 예, 시작된다. 이렇게 사 장까지 끝났습니다. 일 장은 이방인의 죄, 이 장은 유대인의 죄, 삼 장은 우리가 다 죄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우리 의롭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 대신 죄로 삼고 우리 죄를 예수님께 다 뒤집어 씌우고 예수님 우리 대신 죽게 하고 그것을 믿으면 의롭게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일 장에서 사 장까지 말씀. 예. 이렇게 이것을 믿는 자는 의롭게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에서 사 장은 인간의 보편적인 죄에 관해서, 예, 우린 다 죄인이다. 이 얘기 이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칭의가 필요했죠. 예, 그 칭의 의롭게 되는 것은 뭘로 된다고요? 할례나 율법이 아니다. 믿음으로 된다. 예, 그럼 오 장은 무슨 얘기일까요? 예, 어떻게 의롭게 된다 했으니까 이제 의롭게 된 결과, 예, 그죠? 의롭게 된 결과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되었냐, 그 얘기를 오 장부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장에서 팔 장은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대요? 첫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그 일 절이에요. 일 절 같이 읽어보죠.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하니까 청유형 같아요. 예, 무엇 하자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평서문이에요. 무엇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누리고 있어요 지금. 누리자 그러니까 이제 미래에 누려야 될 것 같은 뭐 그런 것처럼 보이잖아요. 예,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지만 이제 누려보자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지금 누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됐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 말미암아. 말미암는다는 말은 통하여 이런 뜻이에요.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또 어떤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 이것도 맞는 얘기죠. 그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예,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는데 그거는 결과죠. 예. 어떻게 우리가 의롭게 되었냐, 어떻게 화평하게 되었냐 하나님과. 그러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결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는 그 과정, 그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 통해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역할을 하셨다는 거예요. 중보자. <coughs> 어, 우리가 집 살려면은 이제 부동산 껴야 되죠. 그럼 중개하죠, 그분들이. 돈 안 받고 중개합니까? 받고 합니까? 받고 하죠. 받고 해야지 법적인 효력이 이제 생기는 거예요. 안 받고 하면. 그러면 이제 속인해 줄 수 있어요. 쌍방간에 이렇게 쓰세요. 쌍방 합의라고 밑에 쓰세요. 하지만 책임은 안 져줘요. 근데 책임져 주려면 도장을 찍어야 돼요, 거기다가. 예, 중개인 뭐 하면서 딱 찍어둬야 돼요, 거기다. 그래야지 이제 그분들이 책임을 져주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 대가로 이제 값을 지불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로 중개하시는데 값을 지불하셨어요.
그 값이 뭐냐면 우리가 내야 되는데 그 값을 대신 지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낸 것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죽어야 돼요. 예수님이 대신 죽어줘요. 안 죽은 거 아니에요? 죽은 거죠. 우리가 그 유월절 사건 있잖아요. 처음에 유월절 사건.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열 번째 재앙 때 그때 이제 그 죽음의 천사가 사자가 이제 그 각 집을 다니면서 장자를 죽일 때 그때 이스라엘의 그 가정에는 하나님께서 문 설주와 문 인방에다가 요 얘 구탱이에다가 이 문에다가 그 우슬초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적셔가지고 발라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그럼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럼 안 죽었냐? 아니요, 죽었어요. 누가 죽은 거예요? 어린 양이 대신 죽어요. 예, 그 집은 어린 양이 대신 죽어준 거예요. 안 죽은 게 아니에요. 그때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는 다 죽은 거예요. 예, 어린 양이 죽든지 아니면 장자가 죽든지 그, 그 차이죠. 그러니까 모든 죄인은 다 죽어야 돼요. 예, 우리가 안 죽었냐? 아니, 우리 죽었어요. 언제 죽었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 죽음이 내 죽음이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이름표 달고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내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음이 내 죽음이 되었어요. 그래서 믿는 자는 어떻게 된대요? 의롭게 된다. 그래서 믿는 자는 의롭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모두가 다 그렇게 된 건 아니에요. 어, 세상에 보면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도 있고 불화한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과 불화한데 그걸 모르고 평생을 살아요. 근데 그게 불편하지가 않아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데 세상을 잘 살거든요. 문제가 없어요. 바라고 소망하는 대로 열심히 노력하면 이루어지는 것들을 다 이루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언제 그것을 알게 될까요? 죽으면. 딱 죽고 나면 이제 영원한 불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일시적인 불화인데 그 모르고 살다가 딱 죽고 나니까 하나님과 완전히 분리되거든요. 그제서야 아, 내가 평생 내가 헛살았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지금 하나님과 내가 어떤 관계인지 모르고 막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평안을 누리지 못해요. 왜냐하면 자신이 지은 죄 때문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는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건 아닙니다. 죄 짓고 살죠. 죄 지었다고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뀌어요? 막 자녀였다고 죄 지었으니까 막 저기 뭐, 뭐 노예되고 막 이렇게 되나요? 아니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애들이 막 콧물을 흘리면서 막 다녔어요. 예, 막 콧물을 흘리는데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여기까지 내려와요.
저희 그 쌍문동 제가 살 때 그 골목에 그 닭집 하나 있었거든요. 닭 잡아주는 집. 근데 그 집 아들이 저보다 한 살 어린데 걔는 늘 여기까지 내려와요. 굵은 거 있잖아요. 누런 거 막 콧물 쭉 내려와가지고 먹기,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쭉 하고 올라가고 <laughs> 여기가 늘 허해요. 여기가 늘. 이름도 잊어버리지 않는데 걔를 보면 다들 지저분하다 그랬어요. 근데 하도 이제 친하고 이제 같이 놀다 보니까 나중에는 뭐 그냥 익숙해지고 했는데 그 엄마가 보면 그냥 두질 않아요. 어, 이놈의 새끼 뭐 하면서 막 엄마가 막 욕을 하면서 그 수건, 손수건 갖고 다니면서 이게 닦으라고 엄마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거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엄마가 이제 흥하고 풀어줘요. 또 손 대고 이렇게. 그건 엄마만 할 수 있어요. 그 누가 해줍니까? 그, 그 이 덩어리를. 그 한 풀어줘요. 그 다음에 닦아주는데 엄마, 엄마의 이 소매로 확 닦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하기 때문이죠. 자기 자식이니까. 근데 자식을 사랑한다고 더러운 것까지 사랑하는 건 아니에요. 더럽게 말이야 이런 거만 묻히고 다닌다면서 양 먹지 마 이러면서 혼내거든요. 더러운 것까지 사랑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부모는 아이에게 더러운 것이 보이면 언제든지 씻어서 없애줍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의 죄가 보이면 부모가 자녀의 콧물을 쓱 하고 닦듯이 우리의 죄도 닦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그게 이 절이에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대요. 볼까요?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대요. 은혜가 뭘까요? 은혜가 뭔데 들어가요? 여러분 옛날에 그 성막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성막에 들어가면 이제 성소와 지성소 있잖아요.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고, 가로막고 있는, 가로막고 있는 휘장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휘장이 어떻게 되는가요? 반으로 찢어져요. 히브리서에 의하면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지성소에 보면 이제 그 법궤가 있잖아요. 예, 예, 법궤 담는 상자 있잖아요. 그 위에 뭐 있냐면 시은좌 있어요. 예, 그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곳이거든요. 예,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지성소에, 하나님의 왕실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들어가서 뭐 합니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겠죠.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다는 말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과 화평을 누렸으면 아무 걱정이 없어요? 아무 고난도 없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의 가정에는 문제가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는 뭐라고 하냐면 문제 없는 가정은 멀리서 본 가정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떤 가정이래요? 멀리서 본 가정. 가까이 가서 보면 다 문제가 있어요. 다 기도 제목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어려움을 통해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뭘 배울까요? 환난을 통해 소망을 배워요. 삼 절과 사 절. 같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에게도 환난이 있다. 그런데 그때 어떻게 한대요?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환난이 있을 때 즐거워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즐거워한다. 즐거워한다는 말은 자랑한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에. 환난이 뭐예요? 환난은 압박당하는 거예요. 막 곤경, 고통 이런 것을 말해요. 인내는 뭐죠? 참는 거. 연단은요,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또는 이겨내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을 참고 이겨낸대요. 어떻게 그럴 수 있대요? 소망 때문에. 소망이 뭘까요? 소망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게 소망이에요. 여러분, 소망의 정의를 분명히 하세요. 소망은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 이게 소망이에요. 어떻게 환난을 이길 수 있어요? 어떻게 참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겨낼 수 있어요? 소망 때문이에요. 그 소망이 뭔데요? 언젠가 반드시 이것이 사라질 거야, 고통이 없어질 거야, 이런 게 아니에요. 단순히 내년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게 소망이 아니에요. 이게 소망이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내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나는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테니까 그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쯤은 내가 견뎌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확신이 생겨요. 왜냐? 내게는 바라보러 하나님이 계시고 의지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게 소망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환난이 오면 어떻게 하냐면, 환난이 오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절망해서 끝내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에요. 환난이 오잖아요. 인내합니다. 연단이 찾아오겠죠? 연단은 뭐냐면 이 불로 막 연단 받는 거였잖아요. 이겨내는 거예요. 이겨내요. 그렇게 해서 힘이 어디서 나오냐? 소망이에요. 어떻게 환난을 견디고 이기냐? 소망 때문입니다. 왜 이길 수 있죠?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요. 다윗이 그랬거든요. 다윗이 통치 후반에 압살롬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죠. 압살롬은 큰아들인데 쿠데타 일으킨 거예요. 아버지 자리에 내가 빼앗겠다는 거죠. 군대를 일으켰어요. 아버지가 계신 곳 쳐들어갑니다. 아버지 그 소식을 들었어요. 도망가죠. 광야로 도망가요. 대항할 수 있어요. 자기가 뭐, 뭐 자기하고 함께하는 군인들도 있고 또 전쟁 경험도 많기 때문에 압살롬의 군대 정도는 아마 이길 수 있었을 거예요. 싸우면. 도망갑니다. 피하는 거예요. 왕권이 위태롭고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때 다윗이 부른 노래가 시편 육십이 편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지금 다윗은 소망을 찾을 때는 아닙니다. 원망하고 절망할 때거든요. 아니, 자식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나를 죽이겠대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 바라봅니다. 그 순간에 나의 소망이 내게 남은 군대가 아니라 내게 있는 풍부한 전쟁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중에도 고난 겪는 분들이 계시죠. 예수를 잘 믿는데 이상하게 고난이 찾아오는 거예요. 성경을 봐도 이 고난 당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근데 주로 누가 당하냐면 의로운 사람. 아브라함, 요셉, 욥, 다윗, 바울 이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많이 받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고난을 당해요. 이상하죠? 근데 이상하게 참 고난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경험합니다. 고난을 통해 구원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 받을 때 너무 낙심하지 말자고요. 우리 고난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괜히 억울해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세상이 모르는 보화를 가졌기 때문에. 씨에스 루이스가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을 더 크게 전달해주는 메가폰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왜 고난이 생기는 걸까요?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게 오 절이에요. 시작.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니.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는 말은 소망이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것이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왜 그렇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예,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성령을 통하여 부어주셨기 때문에 절대 이 소망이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고난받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요. 그러면 성령의 임재를 깨닫게 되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저 아무것도 안 했어도 괜찮아요. 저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는 기도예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고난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서 기도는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올라가서 막 기도해요. 하나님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막 이렇게 막 기도해요. 하루 지났어요. 이틀 지났어요. 또 하려니까 뭐 기도가 뭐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게 뭐냐면, 야, 나 있으면 됐지 않냐 그런 마음이에요. 야, 나 있으면 됐지 않냐. 음, 내가 있는데 뭐 그러니. 그냥 잘 견디만 하면 살아봐 그래요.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저한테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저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고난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십칠 세기의 신학자 윌리엄 거스리가 우리가 고난 중에 임하시는 그 성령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목소리를 들을 수는 없지만 그것이 우리 영혼을 생명과 사랑, 자유로 채우는 영광의 광채이다. 다니엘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라고 한 것과 같다. 혹은 부활의 아침에 막달라 마리아에게 들렸던 음성과 같다. 주님은 마리아야 하시며 그녀의 이름을 부르셨고 그녀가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더 이상 의심하지 않도록 그녀의 영혼을 채우셨다. 이 성령의 임재란 얼마나 영광스러운가. 여러분, 그런 경험 있으세요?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가득히 오셔서 내 마음을 주관하시고 나로 하여금 하나님 외에는 다른 것으로 생각나지 않게 하는, 성령이 온전히 붙들리는 그런 경험들을 해보셨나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다고요. 왜냐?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가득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그 사랑이 언제 임했답니까? 육 절 보세요. 언제 임했대요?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주님의 사랑이 언제 임해요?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아직 죄인일 때, 경건하지 않을 때, 십 절에 보면 원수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다면 지금 자녀된 우리는 주님께서 얼마나 더 사랑하시겠어요? 자녀된 우리에게 있는 고난을 주님께서 외면하시겠습니까? 도와주시지 않겠냐고요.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칠 절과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 이게 바울의 논법인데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점점 확장돼 가요. 예, 더욱더 확실한 논증을 하기 위해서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확장시켜 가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의인을 위해 죽을 사람은 거의 없다. 그 사람이 선해도 마찬가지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렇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연애할 때 제 아내한테 물었어요. 아내가 저한테 물었어요. 왜 자기를 사랑하냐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그러다가 그냥 사랑해 그렇게 대답했어요. 그냥 사랑하지. 대답을 듣더니 약간 시큰둥해요. 그럼 한마디 했어요. 저한테 그게 뭐냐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뭐 잘해줘서 사랑하고 예뻐서 사랑하고 성격이 좋아서 사랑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잘해주지 않으면, 또 예뻐지지 않으면, 제가 음, 어저껜가 신문 봤는데 거기 구십팔 세 되신 할머니인데, 예, 미국 분이세요. 예, 그냥 아주 할머니예요. 그냥 할머니. 근데 그분의 십팔 세 사진 있잖아요. 그걸 옆에다 같이 붙여놨어요. 너무 예뻤어요. 그, 그 할아버지는 아마 육십이 되는 순간부터 사랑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예뻐서 사랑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사랑하실까요? 그냥 사랑하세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심지어 우리가 원수로 있을 때 사랑하셨어요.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에 묶이지 않는다고요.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은 더 이상 못 해줄 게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가 마음에 들어서 저희 장모님이 내 딸과 결혼해라 이렇게 했다가 한번 가정해 보세요. 그렇게 하신 건 아니에요. 예, 가정해 보세요. 그 뒤에 막 장모님이 막 고기도 사주고 막 옷도 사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됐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이젠 자녀인데 반드시 구원하지 않겠냐, 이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선물이라는 건 원래 큰 값을 지불할수록, 그리고 받을 자격이 없으면 없을수록 그것이 큰 것이 되는 겁니다. 감당할 수 없는 선물을 만약에 누군가 준다면 정말 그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벌레 같은 우리를, 타다 남은 나무 토막 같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가장 귀한 아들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역조건 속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역조건이라는 말은 사랑을 베풀 만한 조건이 하나도 없을 때 그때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말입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바울이 두 번째로 얘기하는 거예요. 너 반드시 천국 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너, 너 반드시 천국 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구절이에요. 같이 볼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에 대해서 차곡차곡 이 논리를 쌓아갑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지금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인생에는 고난이 있지만 오히려 고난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의 구원은 어떻게 될까요?
구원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그 대답이 십 절이에요. 십 절도 읽어보죠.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어떻게 한대요? 구원하신대요. 우리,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우리가 의롭게 된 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지 않겠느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지금은 하나님과 주님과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과 친구가 되었는데 친구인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다면 예수님이 살아나셨을 때 우리의 구원도 이루지 않겠느냐. 바울이 뭐라는 겁니까? 반드시 우리는 천국 간다. 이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는 하나님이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며 실패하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우리 위해 천국을 열어주신 하나님은 우리가 가기까지 그 문을 닫지 않으실 거예요. 마치 노아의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여시고 동물들을 다 들여보내신 다음에 하나님이 친, 친히 닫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절대로 그 문을 닫지 않으실 겁니다. 이렇게 구원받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된대요? 그게 마지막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읽어보죠. 어떻게 살래요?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화목된 상태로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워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것이 인생의 제일된 목적. 슬기로운 문답 제일 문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뭘 즐거워합니까? 구원받은 것을 즐거워하고 또 구원받을 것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즐거움이 어디서 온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의롭게 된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의롭게 된 결과가 뭐래요? 첫째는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었다. 화평하게 됐대요. 누구 통해서? 예수님 통해서. 예수님 뭐 하셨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예, 그 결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게 되었고, 들어가서 뭘 봐요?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즐거워했어요. 예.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땅에 발을 붙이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인생에는 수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화평한 사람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대요. 자랑한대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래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 소망이 뭐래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 환난이 왔어요. 괜찮아, 참을 수 있어요. 이겨낼 수 있어요. 왜 그럴 수 있죠? 내겐 소망이 있거든요. 내 소망이 뭔데요? 하나님 그분. 하나님 그분이 내 소망이에요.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어요. 그렇게 견뎌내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래요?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에, 경건치 못할 때에, 원수 되었을 때에 베푸신 사랑, 보여준 사랑이래요. 그 사랑을 깨닫고 난 뒤에 갖는 확신이 뭐냐? 두 번째, 반드시 천국 간다. 반드시 천국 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것은 우리의 구원 때문입니다. 그럼 다시 살아난 것은 구원 때문이 아니에요? 그건 역시 구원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와 주님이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친구 되었는데 구원하지 않겠습니까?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즐겁게 살아가요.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그 사실을 전하며 살아갑니다. 그럼 예수님이 우리 구원하셨다면 그 사실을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죠? 감사만 해야 돼요? 전해야 돼요? 전해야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고난에서 소망으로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소망으로 이끕니다. 소망의 정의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는 거. 예. 하나님 바라보고 의지하며 사는 거. 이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러면 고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